나도 이제 5만, 6만 가야지. 찡긋. 아, 남자가 유혹에 넘어가나 안 넘어가나 이런 게 말이 되냐고. 그치, 넘어가지. 난 반대로 여자 테스트 해봤으면 좋겠어. 여자 안 하는 게 맞는 거야, 그런 거는. 근데 그 프로그램 설정이 되게 웃겨. 그 프로그램 설정이 이쁜 여자도 이쁜 여자지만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그 여자친구가 다 얘기해줘. 우리 남자친구는 약간 귀여운 스타일 좋아해요. 뭐 연예인 누구 좋아해요? 약간 머리 그런 스타일 좋아해요. 스타일까지 싹 말해주면 그 스타일대로 여자 다 꾸며놓고 그 여자가 꼬시는 건데 당연히 넘어가지. 여자는 남자랑 틀려서 잘 안 넘어간다. 아니야, 여자도 잘 넘어가. 내 스타일이면. 잘 넘어갈 것 같은데? 감히 나한테 대놓고 들이대는 남자가 없어서 그러지. 전제가 있잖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남자가 나를 꼬셔. 넘어가지. 연락처 받겠지. 내가 좋아하는 애가 나를 좋아한다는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는 게 흔하지 않아. 내 이상형에 내 스타일이 나를 유혹을 하는데 내가 어떻게 안 넘어가냐? 나의 이상형은 목소리가 좋아야 돼. 물론 내 남편이 내 이상형에 한 가지는 들어가 있어요. 내 남편 목소리가 좋아요. 그리고 저는 좀 남자가 좀 똑똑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백치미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셔츠 입은 사람. 그 다음에 여자 경험이 별로 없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잘생겼으면 좋겠어. 내 이상형 끝! 잘생기고 목소리 좋고 키 크면 더 좋고, 그리고 셔츠를 입고 좀 똑똑하고 술도 좀 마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친구는 없었으면 좋겠어. 여자 경험도 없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 사람이 살아온 여자들 중에 내가 제일 이뻤으면 좋겠어. 그런 조건에 갖춘 남자가 나한테 대시하면 넘어간다. 깔끔하고 스마트하고 머리도 좋은데 여지껏 여자 경험이 없으면 그건 거의 막장 남자라고. 참꾸님? 여자 경험이 없다고 하진 않았어. 여자 경험이 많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어. 왜? 당연히 스마트하고 머리도 좋고 깔끔하고 잘생겼는데 여자가 많은 건 당연하잖아. 그치? 근데 의외로 여자의 경험이 별로 없었으면 좋겠다고. 그게 왜? 그게 왜? 내 이상형인데 왜? 연예인으로 따지면 나 좋아하는 연예인 너무 많은데? 난 싫어하는 남자 연예인이 없어. 항상 그 캐릭터에 몰입돼가지고. 나는 지진희 같은 스타일도 좋아해요. 지진희가 셔츠를 입어서 너무 좋아. 그래서 저는 지진희가 이상형인가 봐요. 그 다음에 잘생긴 걸로는 김소연 남편. 아, 이상우! 이상우 좋아. 이상우야. 내 이상형 이상우, 이상우. 지진희. 아, 지진희. 지진희! 난 지진희로 하겠어. 아, 지진희가 나한테 좋다 그러면 나 지진희한테 넘어갈 듯. 자존심이 센 남자는 힘들거든. 자존심이 세면 싸우면 잘 달래주지가 않아. 지진희는 나를 잘해줄 것 같아. 멍청한 말 해도 잘 감싸주고 다 이해해주고 그럴 것 같아. 지진희로 하겠어. 본인이 지진희 닮았다고 생각하시는 분 대시하세요. 아, 맞다. 나 결혼했지? 여러분, 나 결혼한 걸 깜빡했네? 그래요. 다음 생에 대시하세요. 야, 나 결혼했다고 왜 말을 안 하냐? 깜빡했다, 이씨. 아, 이거 왜 이런 얘기 왜 하고 있는 거야, 이씨.